안녕하세요. 고독한 식탐맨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콧바람도 쐴 겸 제가 좋아하는 사람과 함께 런치를 먹으러 왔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저희 커플이 한우 오마카세를 검색하다 보니 정말 가성비 좋은 한우 오마카세를 찾아냈습니다. 실제로 w오가나나 라이프 같은 경우 인당 35만원 정도 되는 가격대다 보니 너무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 이곳은 인당 5만원이면 한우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다고 해서 온 곳은 바로 도쿄등심 광화문점입니다. 생긴 지 몇 달 되지 않았다고 해서 가보니 깔끔해서 좋네요. 지하주차장이 그리 크진 않지만 식사를 할 경우 2시간 무료라서 좋습니다. 매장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일본 정원을 연상시키는 인테리어인데 번들번들하네요. 홀에는 이렇게 칸막이가 다 쳐져 있어서 상당히 프라이빗하게 식사를 할 수가 있어서 영상 찍는데도 정말 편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는 전선들도 마련되어 있어서 참 편리했습니다. 이런 점은 참 좋네요. PC방 같은 분위기. 메뉴판을 보니 A부터 D까지 4가지 코스가 있는데요. 우린 고기가 먹고 싶어서 C코스 한우 트리플 오마카세 코스로 준비했습니다. 저렴한 A, B 코스는 고기가 포함되어 있지 않은 코스네요. 보지도 않고 바로 넘어가 버립니다. 고기가 나오는 코스는 C와 D 코스인데요. D 코스는 스키야키가 포함되어 있어 좀 더 비싸지만 스키야키 고기가 나오기 때문에 구워 먹는 고기가 줄어든다고 해서 구이를 사랑하는 저희는 바로 C코스로 결정해버렸습니다. 가격이 다른 건 고기 그람수에 따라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디너는 런치보단 확실히 가격이 좀 더 나가네요. 69,000원에서 129,000원 정도 하니 가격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만일 고기를 드시지 않는다면 샤브샤브나 스키야키를 선택해서 A, B 코스를 고르시면 되겠네요. 개인적으로는 스키야키를 더 좋아해서 B 코스로 다음엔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스페셜 우니 시리즈도 상당히 땡기는데 우니동 한 그릇에 45,000원이네요. 가격이 장난이 아니네요. 물이 먼저 나왔는데 물 안에 라임 한 조각 너무 좋네요. 물맛도 더 상쾌하게 느껴집니다. 에피타이저로 일본식 끈적거리는 두부 모찌리도후가 나왔네요. 생크림 치즈 맛이 나네요. 아주 부드럽게 잘 먹었습니다. 살짝 느끼할 수 있는데 와사비가 느끼함을 잘 잡아줍니다. 에피타이저부터 시작이 좋습니다. 코스 요리의 시작을 알리는 연어 사시미와 크림새우 고로케 요리가 먼저 나왔습니다. 얇게 썬 양파채와 무순, 생강절임과 레몬이 같이 나옵니다. 생와사비를 곁들여 먹는 연어 사시미. 연어 사시미는 이렇게 와사비 간장에 살짝 찍어서 양파와 소스를 크래커에 얹어 까나페처럼 먹을 수 있도록 나오는데 정말 싱싱합니다. 크림새우 고로케는 새우를 갈아서 고로케식으로 만든 음식으로 타르타르 와사비 소스에 찍어 먹는데 정말 크림이 풍부한 소스에 와사비 맛이 나니 느끼함을 잘 잡아주네요. 이 소스 정말 사가고 싶을 정도로 맛있습니다.
크림새우 고로케 또한 입에서 살살 녹는 맛입니다. 그리고 새콤한 만다린 샐러드는 만다린 위에 눈이 온 듯 비주얼이 훌륭한 샐러드네요. 부드러운 새우 고로케와 같이 먹으니 느끼함을 잘 잡아줍니다. 고로케 안을 보니 하얀 새우살들이 가득했습니다. 새우살은 언제나 맛있죠. 드디어 한우 트리플 오마카세가 등장했습니다. 한우 등심과 안심, 살치살 이 세 가지가 보기 좋게 담겨 나오네요. 숙성을 시킨 고기라서 그런지 보통 정육점에서 보는 듯한 등심과 안심 비주얼은 아닙니다. 확실히 도쿄등심이라는 식당 이름에 걸맞게 일본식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임실치즈 두 덩이와 다양한 소스들이 나오네요. 직원분 설명 한번 들어보시죠.
지금 보시는 게 로즈마리 소금이고요.
아, 네네.
그 옆으로는 야끼니쿠 소스고, 그 다음에 위쪽으로는 명이나물, 와사비, 트러플 치즈, whole grain 머스타드세요.
아, 무슨 머스타드요?
Whole grain 머스타드요.
아,
이게 겨자씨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네네. 가 들어간 새콤 매콤한 파채와 네 가지 반찬으로 흑임자 소스 오이 샐러드와 깍두기, 김치, 그리고 사과가 들어간 새콤한 샐러드가 나옵니다. 깍두기와 김치는 의외로 맛있었고 새콤한 흑임자 소스가 들어간 오이 샐러드나 사과가 들어간 샐러드도 고기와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고기는 미디움으로 구워달라고 했고요. 서버분이 철판에 버터를 두른 뒤 고기를 굽기 시작합니다. 먼저 버터와 로즈마리를 넣어 팬을 달군 뒤 테판야끼로 굽습니다. 철판에 굽는다기보다 기름에 튀겨내는 듯한 방식으로 고기를 굽는데요. 게다가 또 앙증맞은 친구 임실치즈가 나왔네요. 임실에 가서 치즈를 직접 만들어보고 먹은 적이 있는데 한우 기름에 볶아서 그런지 치즈가 살살 녹았습니다. 임실 가서 먹은 것보다 훨씬 맛있었습니다. 먼저 보기만 해도 앙증맞은 살치살을 구워주시는데요. 살치살은 기름기가 많다 보니 야끼니쿠 소스와 같이 찍어서 임실치즈와 함께 싸서 먹어보라고 하셔서 먹어보니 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싱싱했습니다.
네, 치즈랑 같이 싸 드시고.
다음은 안심을 구워주시네요. 안심과 마늘, 올리브, 버섯을 같이 구워주십니다. 기름에 거의 튀긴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습니다. 마블링이 많지 않은 안심 부위지만 식감이 부드러워서 이렇게 테판야끼 요리로 먹기엔 아주 좋죠. 개인적으로 고기를 생와사비와 같이 먹는 걸 참 좋아합니다. 집에서도 고기 먹을 때 차돌박이든 삼겹살이든 허브솔트와 생와사비 있으면 소주 한 병 그냥 올킬입니다. 그런데 이 로즈마리 솔트는 정말 풍미를 더해줍니다. 기존에 고기 구울 때 허브 솔트를 많이 사용했는데 로즈마리 솔트는 정말 딴 세상이네요. 최소 1.5배 맛있게 해줍니다. 고기 먹는 내내 이 로즈마리 솔트와 생와사비를 올려 먹는 걸 가장 선호했습니다. 안심을 다 먹자 등심을 구워주십니다. 아삭한 식감에 아스파라거스를 같이 구워주시네요. 개인적으로 비싼 안심보다 마블링이 더 있고 고소한 맛이 나는 등심을 더 선호합니다.
등심은 그 비싸다는 송로버섯, 트러플을 넣은 치즈에 묻혀 먹어보았습니다. 아, 정말 예술이네요. 트러플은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 하죠. 특유의 향이 정말 음식 퀄리티를 올려주는 것 같았습니다. 이걸 발라서 먹으면 상당히 고소하고 느끼하지도 않으면서 풍미가 있습니다. 트러플 치즈 다 먹어버려서 또 달라고 하니 듬뿍 주셔서 이렇게 고기 위에 고봉처럼 쌓아놓고 먹었습니다. 트러플 치즈 위엔 whole grain 겨자를 올려 먹으면 궁합이 좋습니다. 약간 느끼하다고 생각이 되면 명이나물도 먹고요. 아삭거리는 아스파라거스, 고기와의 궁합이 아주 좋았습니다. 처음에 고기 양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 생각이 들었는데 요리 두 가지 먹고요. 고기, 치즈 먹고 또 고기 먹고 뒤에 나온 매생이 밥까지 먹으니 정말 포만감이 느껴졌습니다. 이런저런 소스 궁합 실험을 하다 보니 고기 몇 점이 안 남아서 야끼니쿠 소스에 찍어 먹어봅니다. 역시 맛있습니다. 달달한 야끼니쿠 소스에 고기의 감칠맛을 살려주는 소스와 함께 먹으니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고기를 다 먹으니 살짝 포만감이 생길 때쯤 우니 매생이국과 귀리 쌀밥이 나옵니다. 보통 굴 넣은 매생이국 나오면 환장하고 먹는데 이건 우니까지 나오네요. 성게알 우니가 남성 거기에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우니만 공략했습니다. 아, 정말 느끼함을 한 방에 날려주고 뱃속에 바다내음으로 초기화 세팅시켜주는 환상적인 맛이었습니다.
우니 매생이국이에요.
따뜻해서 너무 좋았고 고기와 매생이국이 이렇게 잘 어울릴 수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성게알 매생이국, 우니 매생이.
이 걸쭉한 매생이 우니국 정말 속이 확 풀리는 느낌의 시원한 매생이와 고소한 우니가 들어가니 일본에 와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매생이 좋아하는데.
오히려 일본에서 먹었던 미야치코 스테이크보다 좋았던 건 바로 이 후식 식사였습니다. 일본에서는 고기를 먹고 난 뒤 식사로 볶음밥을 해주셨고 그 고기 기름에 토스터를 구워주셔서 참 맛있게 먹긴 했지만 강력하게 콜라가 땡기는 맛이었다고 하면 이 우니 매생이국은 정말 느끼함을 단번에 올킬시켜주는 최고의 식사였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5만원으로 즐기는 한우 오마카세, 정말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맛있었고 포만감 있는 식사였습니다. 물론 인당 120g에서 180g의 고기양이 많아 보이진 않았는데 고기나 식사를 더 추가할 수도 있고 나온 요리만으로도 사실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식탐맨의 맛집 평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 5점, 양 4점, 가격 4.5점, 서비스 5점, 총점 18.5점으로 평균 4.6점, 최고 맛집으로 인정합니다. 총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쿄등심은 우리나라 브랜드라고 하니 일본에서 넘어온 브랜드는 아니니 오해 마시길 바랍니다. 아마도 일본의 미야치코 스테이크를 벤치마킹해서 만든 우리나라 퓨전 일식과 한우 테판야키 전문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한우 고기의 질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등심과 안심을 숙성시켜 만들어서 그런지 좀 더 깊은 맛이 났고 에피타이저식으로 나왔던 일식 요리들도 상당히 괜찮아서 놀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니 매생이국의 식사가 미야치코를 넘어서는 강력한 한방이었습니다. 정말 맛있었습니다. 물론 가격대가 좀 있지만 디너보단 런치로 하게 되면 2인에 10만원 정도 끊을 수 있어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일본 미야자키에서 먹었던 스테이크 같은 경우는 4인 가족 런치가 거의 40만원 정도 가까이 나왔던 거에 비하면 2명에 10만원이면 그리 나쁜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디너 코스는 몇 가지 요리들이 더 나오기도 하고 런치에는 없는 참치 뱃살이나 그런 것들을 더 넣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곳은 콜키지 비용은 따로 받고 있지 않으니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쿄 등심의 장점은 프라이빗한 고급 식당에서 식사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으면서도 나름 합리적인 가격에 한우 오마카세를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 대중적인 오마카세 스타일의 한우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식과 한우의 퓨전 레스토랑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한우도 한우였지만 일식 요리들을 같이 먹어볼 수 있었고 너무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고기를 좋아하는 저의 좋아하는 사람이 이곳에 대만족했습니다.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무조건 강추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근처 안국역 어니언 카페로 가서 커피 한잔 했습니다. 성수동 어니언 카페도 간 적이 있는데 이 안국역 어니언 카페가 핫플레이스로 등극한 이유는 바로 대궐같이 한옥에서 먹는 베이커리 카페라는 점입니다. 평일인데도 사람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인스타에서 워낙 유명한 카페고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인기가 하늘을 찌릅니다. 주차는 길 건너편 유료 주차장에 있고요. 입구로 들어오면 빵들과 다양한 물품들을 살 수 있는 곳에서 빵과 음료를 주문하였습니다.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이었고요. 저번에 다녀왔던 양평 하우스 베이커리보다도 오히려 저렴한 느낌이었습니다. 도심에 이렇게 큰 한옥 카페가 있다 보니 외국인들도 엄청 많이 올 듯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니 자꾸 천정을 바라보게 되는데요. 한옥 지붕을 받치고 있는 이 기둥 서까래가 정말 멋스러워서 계속 위를 보게 됩니다. 이곳은 전에 한정식집으로 사용하던 건물을 어니언 카페로 개조하면서 개방감은 살리고 실용성은 잡았습니다. 한옥이라 겨울에 취약한 난방 문제 때문에 중간중간 저렇게 유리벽을 만들어서 실내에서 먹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유리벽을 세우다 보니 단열뿐 아니라 시야의 개방감을 극대화한 것 같네요. 유리가 아니었다면 상당히 답답했다는 느낌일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이 바람이 솔솔 부는 시원한 대청마루에서 먹는 빵과 커피 정말 맛있습니다. 좋은 사람과 같이 오기에 상당히 좋은 곳 같습니다. 서울에서 거의 유일무이한 대궐 같은 규모의 한옥 카페입니다. 익선동에도 이렇게 한옥 카페들이 몇 곳 있지만 크기 면에서 안국동 어니언을 당해낼 수가 없네요. 또한 가격도 익선동보다는 이곳이 훨씬 저렴하고요. 빵도 맛있으니 이곳이 핫플레이스가 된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햇볕이 화창한 날 바람도 살살 부는 자리를 잘 잡아서 간만에 즐거운 데이트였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리프레시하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고독한 식탐맨의 강북 맛집 광화문 도쿄등심과 안국역 어니언카페 리뷰였습니다. 좋은 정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